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뉴스데스크 제주입니다. 제주는 오늘 닷새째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무더위가 이어졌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제주시 삼십 점 칠 도를 비롯해 서귀포 이십구 점 육 도, 성산 삼십일 도, 고산이 이십구 점 육 도를 기록했습니다. 내일도 구름 많은 가운데 낮 기온이 삼십 도를 웃돌며 폭염주의보가 이어지겠고 밤에는 기온이 이십오 도 밑으로 떨어지지 않으며 당분, 당분간 열대야가 계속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무비자 제도가 중단된 이후 제주 방문 외국인 관광객이 크게 줄었습니다. 제주관광협회에 따르면 무비자 제도가 중단된 지난 이월부터 지난달까지 제주를 찾은 외국인 관광객은 삼만 사천여 명으로 작년 같은 기간보다 구십오 점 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올해 상반기 내국인 관광객 수도 작년보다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줄면서 관광산업 피해액은 일조 오천억 원이 넘을 것으로 추산됐습니다. 찬반 갈등 속에 맹수를 포함한 사파리 개발을 포기한 제주시 구좌읍 동복리 자연체험파크 조성 사업이 부대 조건을 달아 의결됐습니다. 제주도 개발사업심의위원회는 제주시 구좌읍 동복리 칠십사만 제곱미터 부지에 제주마와 노루 등 가축사와 숙박시설을 짓는 자연체험파크 조성 사업에 대해 휴양시설 조성에 자연녹지 공간을 최대한 확보하라는 부대 조건을 달아 원안 의결했습니다. 한편 제주도 도시건축공동위원회는 애월국제문화복합단지와 토산관광지구 개발 사업에 대해 각각 검토 도면이 부족하고 진출입로 개선이 필요하다며 재심의 결정을 내렸습니다. 제주 지역 출생아 수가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 오월 제주 지역 출생아 수는 삼백십일 명으로 천구백구십칠 년 통계조사 이후 가장 적었습니다. 제주 지역 월, 월간 출생아 수는 이천 년대 초반 팔백 명대까지 치솟았지만 꾸준히 감소해 이천십사 년 처음으로 삼백 명대로 떨어졌습니다. 제주 지역 감귤 생산량은 증가했지만 재배 농가와 면적은 감소하고 있습니다. 호남지방통계청에 따르면 지난해 제주 지역 감귤 생산량은 육십이만 팔천여 톤으로 구 년 전인 이천 년보다 십일 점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감귤 재배 면적은 같은 기간에 이십일 점 삼 퍼센트 감소했고 재배 농가도 이만여 농가로 이십 점 팔 퍼센트 줄었습니다.
어젯밤 열 시 십 분쯤 서귀포시 동홍동 주민센터 교차로 인근 도로에서 쉰여덟 살 이모 씨가 시내버스에 치였습니다. 사고 직후 일일구 구조대가 출동해 버스 밑에 깔린 이 씨를 구조해 병원으로 옮겼지만 숨졌습니다. 경찰은 교차로에서 우회전을 하던 버스가 길을 건너던 이 씨를 뒤늦게 발견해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인근 씨씨티비를 분석해 신호위반 여부 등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제주 지역 해수욕장에서 해파리 쏘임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제주도에 따르면 최근 한 달 동안만, 한 달 동안만 도내 열한 개 지정 해수욕장에서 발생한 해파리 쏘임 사고는 모두 백사십 건입니다. 잇따른 사고로 제주 해역에는 노무라 입깃 해파리 주의 단계가 내려졌으며 최근 모니터링에서는 유령 해파리 등 독성 해파리도 발견됐습니다. 오늘 오전 열 시 오십 분쯤 서귀포시 상예동의 한 주택에서 불이 나 세탁기와 벽면 등을 태우고 십 분 만에 꺼졌습니다. 뉴스데스크 제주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